이번에 설명드릴 것은 전화연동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화연동 서비스란 거래처 정보에 등록된 전화번호로 연락이 전화가 올 경우 어, 상세 설명이나 연락처에 등록된 번호이면은 전화가 올 경우 그 업체의 정보가 자동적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팝업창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화가 올 경우 우측에 알람 서비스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전화가 온 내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과 어, 발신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전화번호와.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바로 매출전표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장점은 굳이 등록된 거래처는 등록을, 거래처를 등록 안 하고도 바로 매출전표를 끊을 수, 있, 끊을 수 있고요. 또한 수주서도 바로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거래처가 등록이 안 된 거래처라 그러면은 클릭하여서 신규 등록해갖고 전화번호를 가져와서 업체명을 등록할 수가 있고, 또한 기존에 등록된 거래처라고 하더라도 기존 거래처 등, 기존 거래처 등록해서 기존 거래처를 등, 지정해서 추가적으로 전화번호를 등록할 수가 있는 서비스입니다.